그렇게 되면 2컷까지는 그냥 가는 거야. 내 생각엔 3, 4등급에서부터 2등급 친구들까지 이 연휴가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 이 6일은 단순히 뭐 남은 50일의 8분의 1 정도가 아니라 수능 전에 N수생들과 같은 인생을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지. 그런 중요한 날에 설마 계획도 없이 그냥 문제나 풀어야지 이러고 별 생각 없이 막 추석 특강이나 이런 거 들으러 다니고 그런 건 아니지 설마. 진짜 진짜 안 된다. 그러니까 6일은 누군가의 수업을 듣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거보다 내가 쓰면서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거나 개념을 공부하는 데 시간을 써야 된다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모르는 것을 알기 위해서 부분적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참고하는 거라고. 그래서 오늘은 내가 4등급에서 2등급까지 딱 올라갔을 때 가장 큰 역할을 했었던 공부 방법을 얘기해 보려고 그래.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거에 맞춰서 님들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얘기해 볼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2등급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 문제를 많이 풀어본 경험, 뭐 계산력 다 중요한 거 맞는데 제일 중요한 건 같은 단원이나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내가 했었던 것들을 새로운 문제를 풀면서도 일관되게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2컷까지는 그냥 가는 거야. 자, 결론부터 얘기할게. 먼저 올해 6월, 9월 모의고사를 꺼내. 그리고 나서 모든 문항을 다시 풀어보는 거야. 이때 핵심은 문제를 풀고 끝 이게 아니라 문제를 풀면서 그 과정에서 필요했었던 개념이나 관점들을 다시 한 번만 확인하면서 모든 과정을 설명하듯이 푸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3등급 학생이라면 한 5등급 학생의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친구한테 아주 상세하게 설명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바로 이해가 될 거야. 아, 설마 여기까지만 듣고 쌤 저는 기출은 다 풀었는데요, 한 5번은 풀어가지고 다 외웠어요 이러고 있는 3등급 이하 애들은 없겠지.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5번 풀었다 3번 풀었다가 아니라 문제 속에 있는 조건 있지. 그걸 다른 예시들을 들어가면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이해하고 해석하는 거. 그리고 나올 수 있는 모든 케이스를 분할하고 꼼꼼하게 따져보는 거지. 이건 왜 안 될까? 이건 왜 되는 걸까? 그러면서 어느 누구도 내 풀이에 딴지를 걸 수 없는 완벽한 설명과 풀이를 하려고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그 과정에서 진짜 미칠 듯한 깨달음을 얻게 되고 다른 문제를 풀 때에도 일관되게 생각하면서 풀게 되는 거야. 우린 그게 목표라고. 그러면 진짜 이 컷은 금방 찍어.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깔끔하고 정제된 풀이를 하려고 해서는 안 돼. 그러니까 문제를 먼저 읽고 풀이 과정을 쭉 한번 생각해 본 다음에 자 설명해야지 이게 아니라 완전 라이브하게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풀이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기출문제를 다시 풀다 보면 분명히 뭔가 이해는 안 되지만 아 이렇게 풀었던 것 같은데 하면서 누군가의 생각을 베껴서 푸는 것 같은 완전 찝찝한 느낌으로 푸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또 아니면 그냥 이러겠지 하면서 애매하게 넘어가면서 풀었었던 문제들도 있을 거야. 그것들이 지금 님들의 보이지 않는 약점이 되는 것들이라고. 대충 의미는 알겠는데 뭔가 명확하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내가 아예 올해 9월하고 6월 모의평가를 한번 보여줄 거야. 그러니까 스킵하지 말고 한번 봐봐. 나도 뭔가 너희들한테 보여주려고 정제된 풀이를 생각하고 풀려는 게 아니라 조건 천천히 읽고 이거에 대한 해석을 하고 그 과정에서 내가 필요한 해석과 추론을 할 테니까 그 과정을 한번 천천히 봐봐. 그러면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알게 될 거고, 이걸 제발 이번 연휴 6일 동안 한 번만 딱 한 번만 해봐. 알겠지? 자, 보여줄게. 자, 그럼 올해 6월 14번 문제로 한번 설명 한번 해볼게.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알겠죠? 제가 문제 읽어볼게. 실수 A에 대해서 끊어버려. 이거 1번 적고, 아, 미지수 A가 나왔으니까 보통은 이 미지수 A를 결정하거나 아니면 이 A에 대해서 관찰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아, A를 한번 집중적으로 봐야겠구나. 이 정도까지 볼 수 있을 거고. 그럼 두 번째 조건 봅시다. 속도 VT 함수가 이렇게 돼 있다. 요 놈의 함수가 지금 두 번째 조건이야. 아, 얘가 근이 있구나. 뭐가? 0, 1, A하고 2A. 뭐 아무튼간 이거는 A에 따라서 지금 그래프가 달라지겠는데 요 정도까지. 자, 그런데 뭐라고 했지? 그 다음 t는 0일 때 출발한 후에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꾸는 실수 A에 대해서. 이게 뭔 말임? 그럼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건 뭐의 변화? 속도의 부호 변화구나. 걔가 몇 번만? 한 번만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네. 당연히 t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곳에 대해서. 근데 그렇게 되게끔 하는 A가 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모든 경우 말고 이 A가 어떨 때 속도 함수의 부호 변화가 한 번만 생길지를 따져줘 이런 거네. 그럼 이건 A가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다 따져봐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어떻게 될 수 있지? 아무거나. 지금 얘가 근이 지금 1, 2A, A 이렇게 돼 있으니까 A가 뭐일 수 있어요? 0일 수 있지. 그러면 0에서 3중근, 그 다음에 1에서 그냥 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또 뭐도 있을 수 있어. A가 1일 수도 있겠지. 옆에 있는 실근을 기준으로 나눌 수밖에 없어. 어차피 A가 가지고 있는 모든 케이스를 다 따지는데 이걸 나눠줘야 되잖아. 그게 지금 기준이 0하고 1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 A가 1이 될 수도 있으니까 A는 뭐일 수도 있어요? 2분의 1일 수도 있죠. 또 뭐일 수도 있어? A가 0하고 2분의 1 사이일 수도 있지. 또 뭐일 수도 있어, A가. 그렇죠. 2분의 1하고 1 사이일 수도 있지. 또 뭐? A가 1보다 클 수도 있지. 이렇게 나눌 수 있다고. 모든 케이스에 따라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그럼 특별한 거잖아요 라고 하지 말고 모든 케이스를 나눠보고 자연스럽게 이해하면 돼. 아, 이건 안 되겠구나. 이건 되겠구나. 이게 내가 얘기하고 싶은 추론이야. 모든 경우를 다 따져가면서 이게 되는지를 확인하는 거. 평가원은 이걸 좋아한다는 거지. 이 정도까지 얘기하면 이해되겠죠? 그래프 하나만 보여주고 끝낼까 그러면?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A가 1일 때 볼까요? 그럼 A가 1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0 하나 있고 1, 1, 2가 될 거 아니야. 그럼 1에서 중근이고 2에서 실근 하나 나올 거 아니야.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의 그림이니까 얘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요렇게 될 거 아니야. 당연히 0보다 작은 거는 그릴 필요가 없어요. 이게 속도 함수인데 그럼 풀, 풀 마잖아. 아, 속도의 부호가 한 번만 바뀌는 거 맞지? 아, 이런 게 되는 거구나 라고 보면 된다고. 이해됐어요? 무슨 말 하는지? 하나만 더 해줄게. A가 0하고 2분의 1 사이일 때 한번 보여줄게. 그럼 0, 2분의 1, 뭐 1 이렇게 봅시다. 그럼 0 하나 있는 거고 1도 하나 있는 거고요. A가 0하고 2분의 1 사이니까 여기 하나 있겠고, 그럼 2A는 어디 있겠어? 당연히 1보다 작겠지. 여기 있다고 대충 생각해봐. 그럼 대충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뭐 하나, 둘, 셋, 넷 대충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럼 당연히 안 되지. 풀마, 풀마 부호 변화가 엄청 많이 생기잖아. 아, 이런 것들은 안 되겠구나. 근데 이렇게 따지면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만약에 내 경험상 판단이 된다면 넘어가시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근데 문제에서 마지막 한마디만. 위치의 변화량의 최대값. 위치의 변화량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 속도함수를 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그곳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게 당연히 납득이 되는 거지. 왜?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는 얘기겠지. 이해되겠어요? 이러면 절대 논리의 비약도 없고 해석할 때 내가 이해 못한 것도 없고 모든 부분을 다 따졌고 이게 완벽한 풀이가 된다라고 하는 거라고요.
하나만 더 보여줄게. 6월 모의평가에 20번이었어. 이거 한번 볼까 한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 끊어. 이거 1번이라고 적을게. 그럼 fx는 당연히 뭐 요 정도로 써놓고 나서 넘어가는 거고. 자, 두 번째 조건, 이런 함수가 줬다는 거지. 그럼 이 함수 보면 당연히 뭐가 떠올라야 돼? 교과 개념상 안에서 아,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구나라는 게 떠올라야 된다고. 그럼 얘를 해석하는 방법이 뭐였냐? 미분한다. 그럼 얘가 뭐다? 얘다. 그럼 얘를 뭐한다? 대입한다. 그럼 얘는 뭐다? 이렇게다. 이게 지금 무슨 행위라는 거냐면 gx라고 하는 함수의 정보를 파악하기 위해서 도함수를 찾아내고 x축의 위치를 찾아냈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들은 g함수의 정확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필요한 녀석들이다 라고 하는 거지. 여기까지 해석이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조건을 해석한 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한 거라고. 기계적으로 푼 게 아니라. 그 다음 f9를 구하래. fx를 구하기 위해선 g'x를 알면 되겠네. 그러면 g를 만약에 알게 되면 g'도 알고 f도 알고 아, 나머지 계수도 구할 수 있겠구만, 뭐 이런 느낌이겠네요. 맞지? 그 다음 조건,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곳에서 gx는 g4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 이거야. 요거는 x는 4에서 g가 뭘 갖는다? 그렇죠. 최소를 갖는다라는 거지. 근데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반만 닫힌 구간이니까 이 최소값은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어. 극소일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걸 그래프로서 한번 해석해보자고. 그럼 3차 함수니까 gx는 이렇게 대충 그려놓은 다음에 1의 위치는 모르겠지만 x가 4가 여기 있으면 빼박 맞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하나만 더. 그럼 1의 위치가 이렇게 밑에 내려가면 될까? 안 되겠지. 얘가 최소니까. 그러니까 1은 못해도 어디 있어야 돼? 4가 가질 수 있는 요 같은 y값보다는 위쪽에서 1이 있어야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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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곳에서. 그 다음 하나 마지막. 절대값 함수가 절대값 g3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 말은 무슨 말이지? 절대값 gx라는 함수 입장에서는 최소가 어디서 만들어진다? x는 3에서 만들어진다. 야. 근데 이 절대값 gx라는 건 3차 함수를 뒤집어 올린 거잖아. 근데 3차 함수 생각해보면 이렇게 돼서 어디가 x축이 되더라도 뒤집어지면 무조건 0 되는 곳이 딱 하나는 무조건 있어. 근데 절대값 g3이라는 건 가장 작은 값이래. 근데 얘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0이 될 수밖에 없죠. 얘가 만약에 3 같은 거여봐. 그럼 0 되는 무언가가 있는데 얘보단 크겠지, 3에서. 그럼 최소가 될 수가 없잖아. 아, 그런 논리에 의해서 추론을 해봤을 때 g3의 값은 뭐다? 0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아까 내가 처음에 얘기했었던 거 뭐였지? gx의 그래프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한 조건으로서 얘 알고 얘도 아는 거네요. 그러면 3의 위치가 어딜까 0의 위치가 어딜까만 생각하면 되겠지. 다시 한번 여기 안쪽에 x가 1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0하고 3은 대체 어디 있겠냐 이거야. 그럼 생각해봐. 만약에 3의 위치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x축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0은 어디 있어야 돼? 어디 있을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건 아니겠구나 라고 하는 거지. 아, 그러면 대략 한 여기가 한 3이 되고 이렇게 x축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라는 거지. 가능하지? 얘가 뭐면 되니까? 0이면 되니까. 1은 어디 있으면 되니까요. 뭐 이 사이에 아무데나 1 이렇게 있으면 되니까요. 그 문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할 수 있게 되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이렇게 과정들을 다 말하면서 해야 돼. 근데 이게 혼자 하다 보면 그냥 어물쩍 넘어가는 경우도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예 음성 녹음 같은 걸 켜놔. 그러면 누가 나를 감시하는 느낌이 들면서 조금 더 긴장된 상태로 하게 될 거야. 알겠지?
이게 말이 꼬이고 시간이 오래 걸려도 괜찮으니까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것들을 최대한 입 밖으로 내뱉으려고 해야 돼. 아, 쌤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지금 10월인데? 아니 물론 늦은 편이지. 너희들 생각해봐 한번. 수특이나 뭐 수완 유명한 N제들 같은 거 뭔가 일관되게 조건을 이해하고 배운 개념들을 쓴다는 느낌이 들어? 그냥 열심히 풀기만 하잖아. 그러니까 결국 13번, 14번 같은 문제를 풀어내려면 기계적으로 문제를 풀기만 하면 절대 못 푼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근데 그 생각의 기준을 주는 문제는 분명히 기출문제 맞다고. 그러니까 딱 올해 6월, 9월 문제 정도 조금만 욕심내면 작년 수능 그리고 나서 이 이후엔 기출 안 봐도 돼. 어차피 막판 한 달 동안은 최대한 처음 보는 문제들을 엄청 많이 풀면서 그 안에 개념 부족한 것들을 채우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문제 많이 풀면서 감각 최대한 끌어올려야 돼. 실무도 많이 풀어야 되고. 근데 얘들아, 이렇게 기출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 설명하듯이 논리에 빠짐없이 개념을 쓰면서 문제를 풀어보잖아? 그러면 남은 50일 동안 다른 N제를 풀어가는 과정에 아주 든든한 자양분이 된다고. 분명히 수능이 9월 모의고사보다는 해석의 영역이 좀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다는 건 절대 잊으면 안 된다. 이게 내가 10년 넘게 평가원의 흐름을 봤을 때는 수능날 수험생 뒤통수 치는 건 이 평가원이 제일 잘하는 거라고. 이 기출을 제대로 공부했었던 친구들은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고 있지? 시간 없으니까 영상 빠르게 마무리하고 얼른 올해 6월, 9월 모의고사부터 빨리 인쇄하고 한번 해보자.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고. 아 맞다, 깜빡할 뻔했는데 이 고1 수학 자료 한 번 더 2차 배포를 하려고 해. 딱 시기도 적당할 것 같거든? 이번 연휴 기간 동안에 뭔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기에 딱 알맞은 기간인 것 같아. 가볍게 2차 공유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여기 더보기란에 적어둔 메일에다가 뭐 제목은 이름 또는 닉네임, 그리고 내용은 뭐 필요한 이유 짤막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메일로 쏴드릴게요. 알겠죠? 분명히 이 영상을 본 너희들은 너와 비슷한 등급대에 있는 친구들보다는 한 두 걸음 정도는 앞서 나갔다고 생각하면 돼. 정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내년 설 연휴 때 놀 생각하고 이 마지막 연휴 6일은 진짜 죽었다 생각하고 뭐 스카이에 앉아서 10시간, 12시간, 14시간 한번 공부해보자고. 생각하면서 고민하고 푸는 시간을 늘려야 된다. 누군가의 수업을 듣는 시간을 늘려서는 안 된다. 진짜로. 알겠죠? 다음 영상은 아마 지금 시기에 딱 필요한 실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일 텐데, 그럼 우리는 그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제 가서 열공합시다.